안녕하세요. 10월달 지금 세 번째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제품이 풍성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김치 시즌은 저희가 이제 곧 다가오지만 주문은 저희가 다 다음 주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미리 주문을 해 놓으시고 저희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바로 배송을 해드리겠지만 이번에는 제가 이제 모듈러 제품하고 울트라 프로라는 제품을 잠깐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저희 나이 때는 아마 이게 집에 타퍼웨어를 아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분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막상 쓰려고 보면 싱크대를 열어보면 그릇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또 구입하고 또 구입하고 하시는데 모듈러 제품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냉장고에서는 사각하고 원형이 같이 들어가야지만이 냉기순환이 잘 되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또 어떤 걱정을 하시냐, 사각은 왠지 정리가 잘 될 것 같고 원형은 자리 차지를 많이 할 것 같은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항상 이렇게 같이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싱싱 블록도 이번에 하고 있지만 실제로 저희가 냉장고에 꽉 맞게 블럭식으로 이렇게 놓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거의 비슷합니다. 사각이나 원형이나. 그런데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이번에 보시면 300ml는 꾸준히 이것도 사랑받는 제품이고요. 그 음식을 적게 적게 하시는 분들은 300ml를 좋아하세요. 그리고 탭이 있어서 저희가 열고 닫기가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100% 밀폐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간 사이즈 600ml. 600ml 저도 이제 이거를 단체 선물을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첫 스타트를 되게 기분 좋게 시작을 했는데 보시면 이게 이제 가장 중간 사이즈입니다. 나물 같은 거 담으셔도 되고 김치 담으셔도 되는데 보시면 창이 항상 저희는 어떤 제품이든지 거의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어떤 거가 들어있는지 다 보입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 정말 만져보시면 저희가 코팅제를 바르지 않고 저희는 형광증백제 바르지 않아도 안에가 매끈매끈해서 거의 쉽게 물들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약간 연분홍으로. 그래서 300ml, 600ml, 그리고 이제 이거는 1리터. 이것도 한번 써보시면 끊임없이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김치를 썰어 놓으셔도 되고 과일 넣으셔도 되고 내가 잠깐 잠깐 외출할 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은데, 그리고 중간 거가 1.5리터, 그리고 맨 마지막 거가 2리터입니다. 2리터. 그래서 2리터 같은 경우도 여름에 수박을 넣으셔도 되고 야채 넣어도 되고 이제 항상 냉장고나 여러분들이 실온에서 같이 사용해도 되는데 보시면 지금 제가 300ml 3개, 600ml 3개, 1.1리터 2개, 그리고 중간에 이 다홍색은 1.5리터인데 이 색깔이 아니고요. 더 예쁜 지금 약간 보랏빛, 그러니까 퍼플 색깔이에요. 그런데 샘플이 없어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2개, 3개, 3개, 2개, 2개, 2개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사이즈는 골고루 있어야지만이 내가 그저 쓰기가 편해요. 처음에는 2리터만 1리터만 하시다가 나중에는 중간 것도 필요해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계산했더니 총 색깔은 지금 이 색깔로 나갑니다. 이 색깔이 아니라 정말 가을 색깔로, 예, 퍼플 색깔로 너무너무 예쁘죠. 저도 볼수록 너무 예뻐서 제가 몇 번 봤는데 총해서 12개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10개인데 1.5리터도 2개고요. 2리터도 2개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내가 작은 게 6개 필요해 라고 하시면 이걸 하셔도 되고, 나는 중간 거가 필요해 하시면 이걸 하셔도 되고, 나는 이 사이즈 이 사이즈만 하셔도 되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세트로 제가 많이 묶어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사용하기가 훨씬 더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총 12개입니다. 이게 12개. 근데 그냥 아예 멤버가가 여러분들께 얼만데 얼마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멤버가만 항상 말씀드리는데 149,940원이에요. 그러니까는 15만원에서 60원 빠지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100% 밀폐거든요. 사각 같은 경우는 저희가 99% 약간 이제 공기하고 물하고 약간의 저희가 클래스 1, 2, 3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죠? 근데 저희가 이제 그렇게까지는 좀 그런데 이 제품은 정말 끊임없이, 예, 음식을 담으실 때 항상 가득 담지 마시고요. 약간 8부나 9부 정도 담으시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사랑받는 제품인데 모듈러 제품 300ml, 600ml, 1리터, 1.5리터 2개, 2리터도 2개 해서 149,940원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지금 냉장고에 뭐 타사 제품이 들어있는 분들은 저희 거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요. 원료 자체도 저희가 정말 최고의 친환경이지만 예, 밀폐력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타파웨어 하면은. 그래서 요즘 경기도 어렵고 하는데 그럴 때일수록 정말 좋은 제품이 판매가 잘 되는 거 아시죠? 우리가 경기가 잘 돌아갈 때는 내가 그냥 부담 없이 그냥 10,000원 주고 사. 예, 10,000원이 모여서 10만 원이 되고 쌓이는 건데, 사고 버리고 사고 버리고 하는데, 정말 요즘 이제 야채값도 오르고 여러 가지가 비싸다고 지금 계속 뉴스에 나오는데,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타파웨어를 한번 써보시면 버리는 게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오랫동안 음식의 맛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한번, 너무 예쁜 색이죠. 이렇게 다홍색이 아니라 제가 이제 쇼츠도 올리고 영상으로 계속 지금 올리고 있지만 이렇게 12개에 149,940원. 그리고 한 가지 더, 혹시 연말이 되다 보니까 우리 주부들 같은 경우는 친구들 모임, 무슨 개 모임, 무슨 종교 모임, 취미 모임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그런데 어떤 것보다 타파웨어로 하나를 하셔도 돼요.
두 개를 하셔도 됩니다. 금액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금액만 책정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금액에 맞게끔 선벌을 이렇게 해드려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요. 두 번째 제품은 예, 여기 보시면 울트라 프로라는 게, 울트라라는 말이 우리가 이제 정말 강한 뜻인데 유리로 말하면 방탄유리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타파웨 하면 냉장기, 냉동기도 지금 하고 있지만 전자레인지 용기 대표적으로 저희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데, 전자레인지 용기 중에서도 잠깐 2분, 3분 내 데우기가 있고요. 또 예를 들면 10분 정도의 조리 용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냐면 전자레인지도 가능하고요. 오븐도 가능하고요. 에어프라이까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열 온도가 250도씨까지, 그리고 저희도 이제 교육을 받고 있지만 이거는 시간이 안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두 가지를 했었는데 뭐죠? 닭 구이, 전기구이처럼 비슷한 거하고, 그리고 고기 그 간장 넣고 하는 게 뭐죠? 갑자기? 예, 동파육. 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그걸 여기다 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일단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만 드릴게요. 그래서 이 제품이 얼마 전에 출시를 했었는데 써보신 분들이 정말 좋다고 하고, 저희가 밥은 기본이고요. 그러니까는 보통 1시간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븐하고 저희가 에어프라이까지 가능하지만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가 기본이잖아요. 전자레인지 없는 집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근데 전자레인지에서 이 제품을 가지고 오븐하고 에어프라이까지 가능한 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오븐 없으셔도 돼요. 에어프라이 없으셔도 됩니다. 이걸로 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게 지금 1.5리터인데 저희가 여기다가 밥은 기본이고요. 말씀드렸죠? 그리고 미역국을 끓여도 되고요. 여기다 돼지갈비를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또 뭐냐면 용기가 1.5리터인데 내가 두 가지 요리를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용기하고 뚜껑을 이렇게 엎어서 위에는 그냥 간단하게 데우기 있잖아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왜 좋냐면 이게 원래 16만 원이거든요. 그런데 14만 4천 원에 두 개를 드립니다. 1+1. 그래서 저도 지금 주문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정말 내열 온도가 250도씨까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까 동파육도 가능하고요. 내가 이제 우리 전기통닭도 가끔 먹고 싶지만 거기 이제 소스를 발라서 안에 찹쌀을 넣어서 약간 찹쌀 누룽지 뭐 닭 백숙이라고 할까요? 위에가 노릇노릇하게 그렇게 지금은 계속 지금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16만 원인데 14만 4천 원에 지금 두 개가 나가요. 예. 근데 세척하기가 너무 쉽죠. 저는 이제 집에 오븐하고 제가 이제 에어프라이가 사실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전자레인지 용기를 활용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의 전자레인지 용기는 간단하게 조리하시는 거, 예, 간단하게. 근데 이거는 말씀드렸잖아요. 이 제품을 가지고 전자레인지에서 오븐에 할 수 있는 거 다 가능하고요. 에어프라이어에 할 수 있는 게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이 까만 게 뭐야 그러세요. 그런데 LCP라는 그런 소재인데 말씀드렸죠. 울트라. 그러니까 정말 방탄유리라고 할 정도로 전자레인지계의 최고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리플릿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이즈도 알맞고요. 두 개가 너무 이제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에 이제 하나면 좀 아쉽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주문을 했는데 배송이 좀 늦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나는 내가 닭 같은 거 좀 이렇게 닭구이를 위에 볼록 올라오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용기를 이렇게 두 개를 덮는 겁니다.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또 냉동실에도 가능합니다. 냉동, 냉장, 전자레인지, 오븐, 에어프라이까지. 그래서 정말 하나, 두 개 있으시면 여러분들 집에서 내가 정말 근사하게, 예, 12월 연말이 되면 이번엔 집에서 홈파티, 생일 파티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modular 제품은 149,940원이고요. 울트라 프로는 두 개, 하나 아닙니다. 두 개에 144,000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휴일이지만 여러분들께 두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김치 기대하시고요. 저희가 다다음 주부터 시작을 하지만 주문은 저희가 지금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예, 자주자주 뵙겠습니다.